우리의 소중한 자원이자 생명의 중심인 물. 물은 무한한 가치를 가진 산업입니다. 그 중심에 경기도 물산업지원센터가 있습니다. 물산업의 중심, 경기도 물산업지원센터. 경기도 물산업의 중심에는 경기도 수자원본부가 있습니다. 물이 자원이 되는 블루골드의 시대. 경기도 수자원본부는 물은 자원이라는 비전으로 다양한 정책 추진과 경기도민의 물복지, 경기도 물산업 육성에 핵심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2020년 취정수 및 하폐수, 가축 분뇨 및 비점오염 처리 시설 등 600여 개의 물관리 시설을 보유하고 있으며 3,583개의 물기업에서 44,356명이 물산업에 종사하여 12만 1,714억 원의 매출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국내 최대 물산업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으며 체계적으로 물산업을 육성 지원하고자 물산업 육성 종합계획을 수립하여 물산업의 리더 경기도라는 비전으로 14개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물산업 혁신기술 발굴과 사업화의 일환으로 신기술 실증화 지원 사업을 2016년부터 추진하였고 지난 4년간 총 30개사 17억 3,200만 원을 지원하였습니다. 경기도 물기업의 해외 진출 촉진을 위해 2014년부터 해외 수출 상담회를 진행해왔으며 경기도 물기업 79개사, 현지 바이어 318개사가 참여, 약 35억 원의 수출 계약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또한 물기업 종사자들의 해외 수출 업무 역량 강화를 위한 물산업 수출 역량 강화 교육을 2015년부터 진행하였고 총 444명의 물기업 종사자가 교육에 참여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경기도 물산업 육성정책과 사업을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추진하기 위하여 2018년부터 경기도 물산업지원센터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자체 최초 2018년 4월 26일 개소한 경기도 물산업지원센터는 경기도 물산업의 기술 선진화와 미래전략산업 육성을 비전으로 물산업 정책 개발과 기업 지원 업무를 수행해왔습니다. 그 결과 2018년 설립부터 2020년까지 국내외 물산업 동향조사 및 정책연구를 통해 경기도 물산업 발전 방향을 제시하였고 경기도 물기업 및 환경기초시설의 정보를 데이터베이스화하여 우수 물기술의 실증화를 지원하였습니다. 또한 신규 인력 교육과 포럼, 전시회 참가 등 경기도 물산업 역량 강화와 홍보에 노력하였습니다.
경기도 물산업지원센터의 주요 사업은 다음의 네 가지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산업 기반 구축을 위한 정책 연구, 청년 일자리 교육, 물기업 지원콜, 우수기업 인검증을 위한 국내외 인증 지원, 기업의 실적 확보와 사업화 지원을 위한 데이터베이스의 구축 및 신기술 실증화 지원, 그리고 물기업 홍보 지원, 물기업 수출 역량 강화를 위한 해외 현장 조사 지원 및 수출 상담회 등 사업 기반 구축부터 해외 진출까지 사업화 전 주기의 체계적인 지원을 통해 경기도 물기업의 성장과 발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물산업 신기술 실증화 지원 사업은 경기도 물기업이 개발 완료한 우수 신기술을 발굴하여 경기도 물관리시설에서 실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기업의 기술 경쟁력을 높이고 사업화를 촉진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경기도의 본사 또는 공장이 소재한 창업 1년 이상의 물기업을 대상으로 물산업 분야 신기술의 실증화를 위해 부지와 자금, 성능 확인을 위한 측정 분석을 지원합니다. 경기도 수자원본부에서는 매해 초 도내 시군 물관리 시설의 현황사항 해결을 위한 지정과제와 기업의 수요를 반영한 자유과제를 공모하고 전문가 기술 심사와 예산 적정성 평가를 거쳐 사업자를 결정합니다. 사업자가 선정되면 협의를 통해 사업 계획을 보완하고 경기도와 협약 체결 후 사업이 착수됩니다. 기업은 실증시설을 설치하고 운영하며 물산업지원센터는 사업 진도 관리를 통해 현장 가동 실태 점검, 애로사항을 파악하고 사업의 성공적 수행을 위해 기업을 지원합니다. 경기도 수자원본부에서는 사업 추진 일정에 따라 중간평가를 통해 사업 추진 상황을 진단하고 사업 종료 후 협약에 제시한 지표별 달성도 등 성과평가를 통해 선정된 성공기업에 대해서는 시, 군 등 수요처에 기술을 홍보합니다. 경기도 수자원본부는 물산업 신기술 실증화 지원 사업을 통해 2016년부터 4년간 총 30개사를 지원했습니다. 그 성과로 고용 창출 117명, 매출 467억 원의 효과를 거두어 경기도 강소 물기업들의 성장에 든든한 디딤돌이 되어주었습니다. 경기도 물산업 신기술 실증화 지원 사업은 국내 최대 규모의 경기도 물인프라와 현장 중심의 지원 정책이 결합된 경기도 물산업 육성 정책의 핵심 사업입니다.
급변하는 시대에 변함없는 가치로 오직 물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달려온 시간. 국내를 넘어 세계적인 물기업을 키우는 글로벌 선도기관으로 도약하겠습니다. 물산업의 중심, 경기도 물산업지원센터.